오늘은 과금 시스템에 대한 개인적 견해를 후속 영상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소과금 유저로서 어떻게 리니지를 즐기고 있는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재정적으로 여유롭지 않기 때문에 패키지를 자주 구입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게임을 충분히 즐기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리니지 월 정액제 시스템에 대해 간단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리니지는 기본적으로 월 정액제 방식을 유지해온 게임입니다. 사실 월 정액제라는 단어만 들어도 거부감이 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럴만 합니다. 과거 수많은 인기 게임들이 정액제를 도입했다가 결국 실패했거든요. 한때 리니지 못지않게 인기 있었던 조선역행전도 리니지 아성에 눌렸을 만큼 리니지는 재밌는 게임입니다. 리니지는 최근에 정액제가 폐지되었지만 여전히 월 정액제 개념이 남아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꾸준히 운영되고 있으며 여전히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요즘 시대에 월 정액제라니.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과거 게임에 돈을 쓰는 문화가 없던 시절에도 리니지는 전성기를 누릴 만큼 흥행에 성공했던 게임입니다. 그렇다면 왜 다른 게임들은 망했지만 리니지는 살아남았을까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만큼 재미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공성전 시스템이 도입되면서 리니지는 MMORPG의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어낸 게임이 되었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제가 5월 한 달 동안 어떤 아이템을 득템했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저는 현재 여러 라인 혈맹에 가입 제안을 받았지만 중립적인 입장을 유지하고 싶어서 중립혈맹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여러 계정을 운영하지도 않고 단 한 개의 계정으로 소과금 캐릭터 하나만 플레이 중입니다. 따라서 보스를 잡거나 상위 사냥터에서 사냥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런 조건에서도 제가 어떤 아이템을 얻었는지 한번 보시죠. 저는 4월 말 지룡 비닐 갑옷을 득템했습니다. 시세는 약 2,500만 아데나고 당시 아데나 값어치를 현금으로 환산하면 약 20만원이었습니다. 5월 3일에는 기백반지 완제를 먹었습니다. 시세는 4,500만 아데나이고 약 33만 7,500원 상당의 아이템입니다. 5월 8일에 축복받은 갑옷 마법 주문서를 득템했습니다. 당시엔 주문서가 많이 풀려서 시세가 350만 아데나 정도였고 현금 기준으로 약 26,000원이었습니다. 현재는 500만 아데나로 시세가 올랐습니다. 5월 18일에는 신성보호망토를 득템했으며 시세는 약 300만 아데나입니다. 5월 19일에 사자왕 전시조각 3번을 먹었고 280만 아데나에 판매했습니다.
5월 25일에는 instance 던전을 돌다가 지룡비늘을 득템했는데 이것도 300만 아데나 상당이었습니다. 5월 29일에는 혈맹원들과 함께 기란 무한대전을 진행하면서 세이프 체인지 마법서를 획득했습니다. 시세는 2억 아데나 이상이고 혈맹원 약 20명이 분배하여 1인당 1000만 아데나를 나눠 가졌습니다. 이처럼 4월 말부터 5월 한 달 동안 총 9천만 아데나가량을 벌었고 신서버 기준 아데나 가치를 현금으로 환산하면 약 70만원 상당의 아이템을 얻은 셈입니다. 저는 3만원짜리 기간제 장비를 착용하고 다니는 유저였지만 지금은 플러스 10검에 대부분 장비도 갖춘 상태입니다. 여러분, 게임 내 시장에서 아이나다트 가오는 500만 아데나입니다. 이 아이템은 캐시 샵에서 5만원에 판매되고 있죠. 하지만 저는 게임 내 아데나만으로도 충분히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매달 이런 식으로 득템되는 건 아니겠지만 운이 좋은 달엔 이렇게 득템이 쌓이고 그 수익으로 캐시 아이템도 충분히 확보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
리니지는 초기에 투자하면 투자한 만큼은 충분히 회수할 수 있다.
그 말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저처럼 원캐릭 소과금 유저도 9천만 아데나를 벌었는데 다 클라이언트로 플레이하는 분들은 제 수익의 두세 배 이상을 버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얘기를 들으면
거짓말 마셈. 과금 없이는 절대 불가능한 게임 아님?
이런 생각 드실 수도 있죠. 맞습니다. 오래된 서버에서 갑자기 시작하려면 정말 힘듭니다. 예를 들어 데포로주 같은 서버의 유저들이 28년 동안 월 20만원씩 투자했다면 총 6,720만원을 쓰신 겁니다. 그리고 월 5천만 아데나 상당의 아이템을 득템했다면 28년간 168억 아데나를 수급했을 겁니다. 이제 막 시작한 유저가 겨우 몇백만원, 몇천만원으로 따라가기엔 불가능한 수준이죠. 뱁새가 황새 따라가다 다리 찢어지는 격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무작정 오래된 서버에 투자하려 마시고 TJ 쿠폰 이벤트 같은 타이밍에 신서버에서 시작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두세 달 해보고
왜 난 아이템도 못 먹고 돈도 못 벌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좋은 아이템도 득템하고 장비도 맞춰지면서 게임 자체가 재밌어지는 순간이 분명 옵니다. 다만 영웅 등급 이상의 마법을 배우기 위해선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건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신서버는 라인분들과 싸운다 해도 0.1초 컷 나는 환경이 아닙니다. 레벨 제한과 장비 제한이 있기 때문에 밸런스가 비교적 잘 잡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저처럼 소과금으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환경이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도전해 보시길 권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